안녕하세요, 뚱딴지입니다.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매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래 연락처 공일공 팔공삼공 오일이이로 문의주세요. 그리고 저희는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해드리고요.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 서비스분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으로 구매하시면 요 해바라기 분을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일월 십삼일 금요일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저희 뚱딴지화분에서 제일 잘 나가는 신발 화분이에요. 이 화분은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. 지금 노란색 끈으로 만들었습니다. 천천히 둘러볼게요. 물 빠짐이 좋으라고 다리도 달아 놓았어요. 그리고 직경은 어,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높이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일 번 세트 오만 원이었고요. 이 번 세트도 똑같이 동일하게 오만 원입니다. 요거는 녹색 끈으로 만들어 보았고요. 이 아이도 물 빠짐이 잘 되라고 다리는 달아놨어요. 천천히 둘러볼게요. 직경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높이 약 십일 센티미터 나와요. 삼 번은 빨간 꽃신이에요. 이게 저희가 신발이 잘 나가다 보니까 다른 버전으로 또 만들어 봤어요. 근데 굉장히 깜찍하죠? 이 아이도 다리는 달아나서 물 빠짐 걱정 없습니다. 직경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높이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삼 번 꽃씨는 사만 오천 원이었습니다. 사 번 세트 볼게요. 사 번 세트는 오만 원이고요. 노란 꽃을 달아서 굉장히 화사하고 예쁘죠? 약간 사이즈 다르게 해서 세트 구성해봤고요. 작은 분이 높이 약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직경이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큰 분이 약 구 센티미터 직경 나오고요. 높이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오 번 화분은 육만 원이고요. 여기 꽃을 많이 달아서 되게 화사하죠. 오 번 화분 육만 원이고요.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. 천천히 한번 둘러볼게요.
이 아이는 유약을 조금 다르게 해봤어요. 그래서 하나는 유약 처리가 안 된 거, 하나는 빈티지한 유약을 한번 해봤거든요. 어떠신가요? 직경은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높이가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음, 옆에 있는 것도 직경 약 십일 센티미터, 높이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이번에는 육 번 화분 볼게요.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연두색 화장토를 발라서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을 만들어 봐, 표현을 해봤죠. 직경 십 점 오 센티미터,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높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칠 번 화분이에요. 칠 번 분은 요 분도 세트로 되어 있고요. 가격은 십만 원이에요. 이 아이 굉장히 빈티지하면서 화려하면서 특이하면서 예쁘죠? 요 아이는 꽃이 이렇게 빙글빙글 전체를 다 둘러쌌어요. 예쁘죠? 요 칠 번 세트분 십만 원입니다. 요런 거 직경 십일 센티미터, 높이 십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여기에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. 직경은 십 센티미터. 그 팔 번 화분 십만 원이에요. 팔 번 화분도 한번 보겠습니다. 직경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높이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옆에 있는 화분 볼게요. 직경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오늘 여덟 개 세트의 화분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? 마음에 드는 화분은 있으신가요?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. 이번에 새로 만든 화분이에요. 어떠, 어떠세요? 깜찍하지 않나요? 되게 작은 화분이고 콩분이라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콩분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외목대 아이들이나 목대 있는 아이들 심으면 너무 예쁘고 받침도 있어서 좋아요. 다음에 더 예쁜 화분 들고 올게요.